저도 약간 예쁜 가방을 들고 다니고 싶은데 공대생의 현실이.
이번 학기에 쓰는 교재인데요.
와, 이걸 들고 다니면 사람들 시선도 되게 많이 끌 것 같은데요?
너무 커요. 무거워요. 짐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좀 더럽네요. 아, 이거 좀 부끄럽네.
안녕하세요. 건국정보통 진행을 맡은 ABS 아나운서 이미도
고주영입니다. 오늘은 건국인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렸던 에피소드 1에 이어 건국정보통 두 번째 에피소드 What's in KU's Bag을 들고 왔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다양한 전공을 가진 건대생들이 가방에 무엇을 들고 다니는지와 함께 다양한 꿀템들을 살펴볼 예정인데요.
그럼 우리 다 같이 가방 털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화학공학과 2학년에 재학 중인 윤지민입니다.
네, 지민 씨의 What's in KU's Bag 시작해볼까요?
네, 일단 제 가방은 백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저도 약간 예쁜 가방을 들고 다니고 싶은데 공대생의 현실이 이제 안에 컴퓨터랑 노트북, 아이패드나 전공책을 들고 다녀야 돼서 이런 가방을 들고 오게 됐습니다.
진짜 꽉 차 있어요, 안에.
네, 일단 먼저 제가 소개할 건 공대생들의 이제 필수템 노트북, 그램 노트북이에요.
완전.
최대한 가볍게 하려고 그램으로 사게 됐습니다. 오늘 들은 수업인데요. 전공책이에요. 이제 이 전공에서 쓰이는 계산기도 필수라서 고학년 계산기.
무슨 로그 이러면서 처음 보는 것도 있네요, 이런.
실제 시험 때도 많이 쓰고 미리 이제 계산기 사용법을 숙지를 해야 시험을 잘 볼 수 있어서 평소에도 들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리고 실험복. 저희는 이제 실험이 필수인 과라서 화학 실험 때 이 실험복을 쓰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약간 학교 수업의 필수로 들고 다녀야 되는 거고, 안경인데 이거는 약간 시력이 안 좋아서 쓰는 안경은 아니고 제가 최근에 라섹을 해서 블루 라이트 차단을 하려고 이제 안경을 쓰고 있어요. 요즘 입술이 터서 립밤이랑 그다음에 핸드크림 정도.
지민 씨만의 뭔가 꿀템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저는 이거 안경. 근데 제가 라섹하고 나서 느낀 건데 블루 라이트 평소에 차단을 잘 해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꼭 라섹하신 분들 아니더라도 평소에 약간 블루 라이트 차단을 많이 하는 거를.
지금까지 화학공학과 재학생분의 What's in KU's Ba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엔 건국대학교 수의학과에 재학 중인 학생을 모셔봤는데요. 그럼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의과대학 수의학과에 재학 중인 21학번 허준영이라고 합니다.
건국대 수의학과 재학생의 What's in KU's Bag. 그럼 시작합니다. 벌써부터 수의학과 학생의 그런 느낌이 딱 오네요. 실험복부터 시작해서 장갑인가요?
아, 네, 저희가 이제 해부학 시험이나 아니면 이제 돼지 부검 같은 걸 할 때 이제 동물 사체 같은 걸 만져야 하는데 이게 손이 더러워지면 안 되고 또 오염이 되면 안 되니까 장갑을 학교에서 주고 있어요.
수의학과 학생이라서 그런지 이런 실험복을 가지고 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학교에서 지금 저희가 이제 제가 본과를 다니고 있는데 예과에서 본과로 올라올 때 이제 가운을 하나씩 더 주거든요. 그래서 다들 한두 벌씩은 있을 거예요.
이런 가운을 입은 학생의 모습이 보이면 이건 수의학과 학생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길 가다가 가운 입는 사람이 보이면 아마 수의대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마스크도 들고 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도 수의학과 학생의 필수템인가요?
저희가 이제 학교에서 마스크를 주거든요. 이게 말하다가 또 침이 튀면은 이제 오염이 될 수도 있고 하니까요.
그럼 혹시 어떤 실험을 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네. 보통 예과 2학년부터 시작하는 해부 실습 같은 경우에 이제 개랑 고양이 카데바를 해부를 하는데 그때도 이제 마스크랑 장갑이 필수고요. 보통 돼지 부검 실습이나 아니면 이제 물고기를 해부하는 경우도 있고 나중에 제가 직접 하진 않았는데 나중에 조류를 할 때 닭을 가지고도 해부를 하고 그럴 때가 있는데요. 보통 그런 실습을 위해서 이게 꼭 필요합니다.
또 다른 물건 혹시 있을까요?
이거는 제가 이제 교수님이 이제 공지방에다가 이제 이 책 수업을 진행할 거니까 사세요하고 공지 올리면은 저희가 이제 사겠다고 투표를 해서 공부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학기에 쓰는 교재인데요. 사실 잘 안 읽어요.
여기 이 영어로 가득한 이 강의 자료는 뭐죠? 와, 이렇게 영어와 임상 증상 이런 내용들이 가득한 그런 수의학과 학생들이 공부하는 그런 강의 자료를 우리 한번 그 가방 속에서 볼 수 있었고요. 다음은 믹스커피인가요?
이거는 사실 이제 학교 휴게실 같은 데나 제 동아리 방에서 가져온 건데요. 가끔 며칠씩 밤을 새야 할 때가 있습니다. 과제 같은 걸 하다 보면은. 그럴 때 이제 믹스커피로 학교에서 타먹고 하려고 늘 챙기고 다니고 있습니다.
역시 대학생들의 필수템 커피죠. 이런 믹스커피도 가방에 항상 들고 다니는 우리 학생의 모습을 볼 수 있었네요. 지금까지 건국대 수의학과 학생의 What's in KU's Bag이었습니다. 촬영에 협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엔 새로운 분을 모셔봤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문과대 소속의 영어영문학과 본전공이고 예술디자인대학교 소속 의상디자인학과 다전공 중인 21학번 김주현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영어영문학과 주전공, 그리고 의상디자인학과 다전공생의 What's in KU's Bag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하나씩 소개해 주실래요?
네. 우선 대학생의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노트북인데요. 아무래도 디자인 쪽을 제가 전공을 같이 하고 있다 보니까 맥북이 더 좋다고 판단이 돼서 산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맥북입니다. 다음으로는 제 가방 안에 있는 건 아닌데 제가 항상 갖고 다녀야 되는 화통인데요. 의상은 디자인 전공하면 아무래도 옷의 패턴을 그릴 일이 많아가지고 그거를 넣고 다닐 수 있는 큰 화통이 필요하고 또 디자인 그림 같은 것도 그리는 것도 다 구겨지지 않기 위해 이런 화통을 들고 다니는 편입니다.
와, 이걸 들고 다니면 사람들 시선도 되게 많이 끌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버스 같은 거 타고 제가 다니는데 이거 들고 다닐 때마다 좀 시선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다음은 이제 이것도 의상 디자인 학과 관련된 공구함인데요. 의상 디자인 학과를 다 전공하고 있다 보니까 의상 관련된 소품들이 이제 많이 필요한데요. 저희가 직접 옷을 제작을 하기 때문에 그거 관련된 여러 공구 제품들을 같이 넣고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실이랑 이제 의상 디자인학과 하면 떠오르는 이렇게 메고 다니는 요 바늘함도 있고 기타 등등 이것저것 엄청 많이 들어있는 공구함입니다.
또 다른 물건 있을까요?
다음으로는 이건 좀 웃기긴 한데 이게 공구함에 원래 넣고 다니던 쪽감인데요. 제가 좀 실밥 같은 거 옷에 튀어나오는 걸 되게 되게 좀 불편하기 때문에 근데 이게 손으로 뜯으면 또 옷이 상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들고 다니면서 항상 약간 실밥 같은 거 정리도 하고 있습니다.
의상디자인학과 학생의 그런 필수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인 것 같네요.
다음에 소개드릴 것은 제가 주로 들고 다니면서 읽는 책인데요. 제가 원래 책 읽는 걸 좋아해서 시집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자기 개발서라든지 그런 소설? 그런 것도 항상 들고 다니면서 읽는 편인데 요즘 읽고 있는 책은 요 패션 바이블이라 할 수 있는 나는 매일 아침 성공을 읽는다? 라는 책입니다.
지금까지 영어영문학과 주전공의 의상디자인학과 다전공 학생의 What's in KU's Bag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이제 엔딩만 촬영하면 되지? 오늘 촬영 빨리 끝나네?
잠깐! ABS 대표 보부상 주영 씨의 가방을 안 털어볼 수 없죠? 네, 돌아온 What's in KU's Bag입니다. 이대로 끝내기엔 아쉽죠? 평소 화려한 물건들을 자랑하는 ABS의 아나운서 주영 씨의 What's in KU's Bag 시작합니다.
네, 저는 ABS의 아나운서이자 사회과학대학 정치외교학과 소속인데요. 지금부터 저의 가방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아, 네. 일단 제 가방은 보시다시피 엄청 큰 가방이거든요. 제가 대표 보부상인 만큼 들고 다니는 물건들이 좀 많아요. 네, 하나씩 꺼내보자면 일단 저의 파우치, 정말 크죠? 안에 들고 다니는 화장품들이 많습니다.
화장품 메이크업 아티스트인가요?
그리고 한번 이거 봐보자면 좀 더럽네요. 이거 너무 부끄럽네. <laughs> 어쨌든 이렇게 파우치가 있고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또 정치외교학과 학생이지 않겠습니까? 정치학도로서 이 비교정치학 이론이란 책을 갖고 있답니다.
읽으셨나요?
아, 네! 과제할 때 열심히 읽고 있어요. 그래서 네.
근데 주영 씨, 이건 뭐죠? 이게 뭐죠?
이거는 잠시만요. <laughs> 이거는 저의 <laughs> 제가 까먹었네요, 버리는 거를. 그리고 요거는 노트북이 방전될 상황을 대비해서 항상 들고 다니는 충전기. 이것도 충전기네요. 네, 충전기 또 들고 다니고요.
몇 개를 들고 다니는 거죠?
<laughs> 네, 이제 더 보여드릴 거 없는 것 같죠?
좀 있어 보이긴 하지만
<laughs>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네, 여기서 끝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저의 What's in KU's Bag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저도 소개를 했는데 우리 미도 씨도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럼요. 그래서 저도 제 가방을 들고 왔습니다.
아니, 언니는 미리 다 준비한 거야? 아, 이건 아니다.
그럼 저의 What's in KU's Bag 시작합니다. 네, 저는 ABS의 아나운서이자 문과대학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를 전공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가방이 너무 정리정돈이 잘 돼 있는데요? 이거 다 준비해온 티가 나네.
전 준비된 여자니까요.
미도 씨와 저의 공통점, 충전기를 들고 다닌다.
충전기가 두 개죠, 저도.
<laughs>
아이패드랑 핸드폰 충전기입니다.
태블릿인가요?
네.
엄청 크네요.
제가 처음 살 때 그림을 그리겠다고, 그림을 연습해보겠다고 큰 화면으로 샀는데 너무 커요. 무거워요. 짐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는 영어인데요?
경영학과, 제가 또 경영학과 다전공을 하고 있거든요. 경영학과 수업에서 교수님이 교재를 꼭 사라고 하셔가지고
이건 뭐예요? 파우치?
네, 이게 파우치예요. 아까 주영 씨의 파우치랑 좀 대비되는 <laughs> 그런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저랑 비교하면 진짜 작은 사이즈긴 하네요. 이거는 보조 배터리인가요?
네, 보조 배터리예요. 이게 전 배터리가 없는 경우를 항상 상상하기 때문에, 근데 이게 충전기가 있긴 하지만 이 코드를 꼽을 수 없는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또 보조 배터리가 필수죠.
그런데 미도 씨, 이거 쓰레기가 하나도 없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너무 그 주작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준비된 여자라고 했잖아요. 이상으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와 경영학과를 다전공하고 있는 저의 What's in KU's Bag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총 5분의 건대생들과 What's in KU's Bag 진행해보았는데요.
학우분들의 다양한 전공만큼이나 다채로운 소지품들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신입생분들이나 재학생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 학과별 필수템이나 꿀템에 대한 정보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찾아올 ABS의 많은 영상들에게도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